신메뉴 코찡마요 소스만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딱 상상할 수 있는 그 맛. 상큼 달콤한 마요 소스에 고추냉이를 갈아 넣은 그 느낌. 소스랑 양파까지 완전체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야, 이거 뭐야? 와, 와, 아, 이거 위험한 맛인데? 코찡마요는 위에는 진짜 살짝만 뿌리고 소스를 따로 짜서 찍먹을 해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코가 톡 쏘는 그 리얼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맛인데 이게 소스를 조금 찍어도 가끔씩 코가 찡할 때가 있어서 조심조심 먹어야 돼. 자, 요 코찡마요 치킨 어, 상큼 달콤한 마요 소스에다가 그 리얼 고추냉이를 어, 갈아 넣은 느낌. 딱 그 맛이에요. 어, 저는 원래 생와사비를 되게 좋아해서 취향 저격인 메뉴인데도 불구하고 고추냉이 때문에 코가 찡하다라는 거는 그만큼 코가 약간 마비되는 느낌이라 맛을 느끼는데 좀 방해가 되는 느낌이에요. 진짜 매니아 분들도 있을 것 같지만 대중적으로 사랑받기는 조금 힘든 맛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게 조화롭다거나 즐기게 되는 치킨은 아닙니다.